여러분 100일 축하드려요! 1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케플리안 100일 축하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뻤어요.
너무 짱짱.
금손들.
금손들. 애교 노래 불러?
자, 유주 언니가 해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야!
야!
야, 언니.
야! 혹시 미리곡인가요?
예서가 해줄 거야. 제가요? 예서 애교가 물 올랐거든요.
아.
야!
역시.
뭐라고 다연이?
다연이가 모르겠네?
야! 100일 축하한다!
같이 맞추는 거예요?
네.
아, 저는 압니다. 저는 딱 1초 보고 알았어요.
저도 모르겠지만 뮤비 때입니다.
히카루.
뮤비 때. 뮤비 핑크 착장.
아니 이거 다연 언니.
다연이.
오.
아, 이거 언니 장갑, 장갑.
장갑.
예.
다연.
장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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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私の 장갑 です.
신발인 줄 알았-
아, 야, 여기 있네요. 싫어, 싫어.
아, 샤오티 언니, 샤오티 언니.
아니요.
저 아니에요?
예서?
오케이.
저예요, 저.
어?
예서예요.
예서.
정답
예서.
언니가 여기 입었어요.
저 그때 엔딩 요정했을 때였을걸요?
저 알 것 같아요. 샤오티 언니.
이거는
마지막 팬싸 날.
어?
어?
맞아. 왜냐?
엔카 기억나는 게
왜냐면 저 옷을 입고 언니 틱톡을 찍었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 아, 파란 색깔.
땅. 땅.
나도 사진 찍었어요.
맞아, 맞아.
넥스트. 어, 이거 운동회 때.
운동회 때. 케찹. 케찹.
가녀린
재밌었어요.
다연이가 주인공이었죠, 이때.
네.
오늘의 버킷리스트 주인공은 바로 저 김다연입니다.
사실 나는 힌트 보자마자 딱 다연이인 걸 알겠더라고.
A형이다. 023. 2초 단위다. 외동이다. 단신이다. MBTI 2로 시작한다.
힌트대로 하면은 다연이일 수밖에 없는 거야.
다연 언니 아니에요? 다연 언니?
저는 다연이 O형인데요. 저는 다연이 O형인데요.
근데 또 A형이 그게 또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그 힌트 A형 힌트 나왔을 때 제가 너무 뻔뻔하게 아, 저 O형인데요 하는데 다들 O형이라고 웃더라고요.
분명히 O형으로 알고 있었는데 자기가 A형이라고 하니까 아, 내가 잘못 반대.
아니야, 그게 아니라 반대.
미안. 반대. 이거 편집.
A형인 줄 알고 있었는데 A형을 알고 있었는데 자기가 O형이라고 하니까 아, O형이구나.
눈빛만 봐도 뭐라고 하는지 알 수 있는 멤버는 나는 다연이.
저는
왜냐면 아니 그 다연이가 <clears throat> 긴장될 때 그 표정 있어.
긴장할 때 긴장할 때마다 놀려요, 유진 언니.
아, 맞아.
너 긴장했지?
아니요. 저는 샤오티 언니. 샤오티 언니랑 차 타면 이제 말을 옆자리에서 말을 많이 하는데 그냥 이렇게 샤오티 언니가 이렇게 해도 알아요. 뭔 말하는지.
그럼 지금은?
해봐. 시작.
다연이 예쁘다.
살려달래요. 난가.
그런 거구나?
최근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뭐지?
다 같이 한강 갔을
저 차에서 내리자마자 그때 희애랑 달리기 시작했거든요.
맞아요. 와, 진짜 에너지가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계속 뛰더라고요.
아니 유진 언니 진짜 잘 뛰어요.
진짜 빨라요.
진짜 빠르고 안 지쳐요. 저는 몇 번 뛰고 멈추는 거.
혼자서 많이 피곤했지.
만약 당신이 귀신의 집에 간다면 당신은 누구와 짝을 지을 것입니까? 닉네임 팅오유.
팅오유?
저는요 그런 거 잘 견디는 사람. 이게 누구죠? 채연 씨? 유진 언니? 유진 언니 잘 견뎌요? 근데 그런 거
너랑 같이 가면 내가 너 놀릴 것 같아.
야, 저 나도.
그래서 둘을 안 고르려고 해요.
야, 김단 이런 거 해도 되냐?
아니 갑자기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였나요? 생일 때 같이 모여서 하는 거 있잖아요.
진짜.
근데 그때는 진짜 벌써부터 차에 퇴근해서 차에 타서 제가 모여가지고 얘기하고 막 누구 막 소리 지르고
그 얘기가 너무 재밌어.
많이
그 얘기가 진짜 재밌어요.
맞아요.
진짜.
얘기 많이 얘기했어요?
아니 우리 다.
우리가 되게
나랑 눈 마주치길래 내가 뭐 했나? 아하.
어떤 게 달라졌는지 궁금해요.
그때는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
모든 게 다.
첫 V앱도 데뷔, 물론 데뷔 전에 했지만 되게 긴장 많이 했는데 맞아요. 조금 이제 편해지고.
는 팬분들의 축하 메시지가 이번에는 이쪽부터?
네. 좋아요.
볼까요?
읽을 수 있어?
영어는 영어 읽어야 돼요.
발음 좋아요.
그거
아, 발음이 좋겠다.
자, 여러분 저희
어떻게 내가 읽어줘?
Congratulations on the. 자, 예.
오케이.
읽어주세요.
오랫동안 함께 걸어요.
We are Kep1er!
못하는 고민이 뒤척이며 위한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나도 귀엽게 그리고 싶은데 우리 케플리아.
나도.
하지만 손이 마음과 다르지?
어려워.
왜 말해? 살려줘. 이게 맞나?
오케이.
나보다 괜찮아.
저는 정말 그림에 소질이 없어요.
아, 이건 아니야.
저는 정말 그림에 소질이 없습니다.
잠깐만.
어디야?
나니?
나니가 나니?
나니가 나니?
깜짝지 않아.
잘했다. 귀여워.
해요.
나는 큰일 났네?
2분 남았습니다.
그럼 다 그린 사람들은 소통하고 있어.
ASMR 할게요.
잘 그렸다.
누가 다 그렸어 근데?
언니랑 다연 언니랑 언니랑 다연 언니랑.
많이 뜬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난 항상 이
이거? 아니, 자기 생각.
아,
너무 죄송해서. 이거 여보 아니에요?
아, 4, 3, 2, 1. 앵, 앵, 앵.
이거 귀여워.
저는요, Simple is best라고 저는 여기서 뭘 더하면 망할 것 같았거든요.
보여주세요.
귀여워. 근데 귀여워.
상체 귀여워. 오늘은 상체 운동한 날.
너무해! <laughs> 오늘은 상체 운동한 케플리아.
너무 근육이 많다.
일단 이거 자체가 하트고요. 하트가 또 되게 많죠? 항상 저희에게 하트를 날려주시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봤어요.
귀여워. 귀여워. 깜찍해.
케플리아.
저 신조 simple is best.
Simple is best?
Yeah.
갑자기 다리가 추가됐더라고요.
하나, 둘, 셋.
진짜 심플.
근데 다연 깜짝이 그 이거 뭐지?
캐릭터 맞아요?
아, 얘 다리 추가했어.
갑자기 이거 왜 추가된 거예요? 캐릭터잖아. 캐릭터라서?
야.
난 100일 축하해.
실언니부터?
실언니부터.
실언니부터? 시작! 케!
케플러와 케플리안.
둘, 셋, 네!
플러스가 될 정도로 서로 너무너무 <laughs> 사랑하는데.
리얼 진짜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고맙고.
안아줄게요, 제가 영원히. 100만큼 사랑하고
1억만큼 사랑하고.
오케이.
점점 늘어나.
축축할 정도로 땀이 나는데 땀이 날 만큼 너무너무 좋아해요. 하트 뿅뿅.
이 시간이 제일 힘.